왜, 왜, 왜? 니네 왜? 왜, 왜? 젓, 젓가락 나 줄게. 젓가락 또 있어. 왜, 왜? 어? 젓가락이 있어. 도윤아, 김도윤. 네 거 여기 있어. 라이언이잖아. 어. 그게 더 어려워서 이게 이거를 동생이 쓰자. 이거는 네가 할 수 있지? 이건 두 개 넣어야 돼. 오미, 이거 오미자 주스야. 먹어, 오미자 주스. 가야지. 아이고. 같이 먹어. 같이 먹어. 같이. 또 있어. 엄마도 해줄게. 거울 나와요?
조금 나아요.
조금 거울 되게 지저분하죠? 씻고 안 씻고 차이가 있어야 될 텐데. 아, 카메라만 안 돌면 칵 하고 이렇게 할 텐데 카메라가 도니까 못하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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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들 의아하겠다. 제가 유튜브 보면 다 민낯이잖아요. 근데 뭐가 다르냐? 세수를 했거든요. 그건 세수조차도 안 했어요. 자, 오늘은 민낯으로 뭘 하냐? 제가 보니까요, 저한테 스토커가 있었어요. 어, 우리 가족보다도, 우리 엄마 아빠보다도, 남편보다도, 어쩜 제 자신보다도 저를 되게 많이 알고 있더라고요. 그분이 누구냐? 네이버에 정주리를 치니까 나무위키 아세요? 나무위키를 읽다가 너무 웃겨가지고 오늘은 저에 대해서 한번 쫙 읽어보려고 합니다.
음, 너무 이쁘죠? 결혼사진이에요. 오십구 킬로그램. 이때가 오십구 킬로그램였어요. 원래 오십오, 오십육 킬로그램였는데 이때 이제 뱃속에 우리 도윤이가 있었죠. 이쁘다. 자녀. 아들 김도윤, 김도원, 김도화. 도윤이는 십오 년 십이월 사일생, 도원이는 십칠 년 유월 이십구일생, 도화는 십구 년 삼월 이십일생. 굉장히 틈이 없죠? 네, 촘촘하게 나왔어요. 그냥 바쁘게 어느 누구보다도 부지런하고 바쁘게 애를 낳았죠. 학력, 동부초등학교 졸업, 동두천 여자중학교 졸업, 동두천 고등학교 졸업. 음, 내가 동두천 사람인 건 알겠어요. 그 다음에 경복대학교 피부미용과 졸업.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이 경복대학교 피부미용학과는 제 전남친이 넣어준 과예요. 잘 지내? 구독 눌렀어? 어, 데뷔 이천오 년 에스비에스 공채 팔 기 개그맨. 스물두 살에 됐어요. 음, 어린 나이 됐다. 지금 서른여섯 살인데. 소속사 아이오케이 컴퍼니. 저는 이 소속사에 지금 십일 년, 십이 년째 있고 있어요. 지금 십이 년째. 웃찾사의 히트코너인 화산고의 양세형과는 동두천 고등학교 시절 친구로 양세형과 같은 반과 옆자리 짝을 해본 적도 있다고 합니다. 세형이랑 이제 수업 시간에 이렇게 떠들잖아요.
나만 그런 거 아니죠?
노트에다가 이제 수업 안 듣고 이제 잡담하잖아 이렇게. 그러면 막 세형이가 아, 동생 때문에 미치겠다. 동생이 사고 쳤다. 세찬이를 말하는 거죠. 아, 그래서 지금 우리 엄마 아빠 속상해한다. 막 그러면서 이런 거 생각나네. 세찬이도 정신 많이 차렸죠. <laughs> 그렇게 동두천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에 입학하게 되었는데 그뒤 평범한 학창시절을 보내다가 이천오 년 에스비에스에서 개그 콘테스트를 실시한다는 소식을 접했는데 정작 정주리 본인은 개그 콘테스트에 참가할 의향이 없었고 대신 친구인 양세형에게 접수해보라고 연락했으나 오히려 양세형의 설득에 의해 접수 마지막 날에 원서를 넣었다. 어, 여기 앞에는 좀 틀리다. 제가 참가할 의향이 없었던 건 아닌데 세형이가 개그 콘테스트 실시한다고 저보고 접수하라 그래서 마지막 날에 원서를 넣었어요. 사실은 그냥 상금이 탐이 나서 접수했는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 대상을 탔죠. 사실 상당수 메이저 코미디언들이 정식 데뷔 전부터 연극영화과나 극단 등에서 기본기를 닦아왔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굉장히 이례적인 케이스다. 물론 전기과 정찬우처럼 아예 관련 없는 학과 <laughs> 출신인 사람도 없진 않지만 어, 찬우 오빠가 전기과였어요? 제가 좀 쑥스러운 게 개그보다도요. 제가 이제 분장하고 들었을 때 심사위원분들이 일어나서 박수 쳤어요. 저는 얼굴로 됐어요. 죄송해요. 뭐 감각이나 뭐 이런 거 이제 개그 짜는 건 소질이 없고요. 얼굴로 됐어요.
어, 따라와. 이걸로 저는 지금까지 십오 년 동안 버틴 것 같습니다. 얼굴과 따라와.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이 여담. 나이에 비해 꽤 노안인 편? 개그 짜는 건 소질이 없고요. 얼굴로 됐어요. 이거는 한 사람이 그냥 나무위키는 한 사람이 다 쓰는 건가? 아닐까요? 아, 알고는 있었지만, 네. 근데 제가 지금 데뷔했을 때보다 오히려 더 젊어 보인다는 거 아세요? 제 얼굴은 쭉 갈 거예요. 심지어 루니 호날두랑 동갑이다. 투애니원의 씨엘? 시스타의 효린과 닮았다고 하는데 최근에는 씨엘보다 효린 쪽으로 기울어진 듯하다. 아, 개그에서 내가 씨엘로 나왔었지. 코너 하나하나도 다 보나 내 거? 어, 녹화가 끝난 뒤에는 방송 중 들이댄 아이돌의 얼굴도 제대로 못 쳐다본다고 한다. 어느 날 일주, 일주일 동안 기사를 봤더니 제가 열 명한테 들이댄 거예요. <laughs> 열 명한테. 근데 뭐 따로 연락하고 뭐 그러지도 않고 이제 방송국 끝나고 어, 제가 방송국에서 이제 이렇게 들이댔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아이돌들도 다 아는 거야. 이러고 나가서는 인사도 안, 못 하잖아요. 안 할 거잖아. 이렇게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 친구들 사이에서도 이제 다 알았죠. 어, 방송에서 쓰, 어, 방송에서 자주 쓰는 팜므파탈. 실제로 꾸며놓으면 제법 섹시한 축에 든다. 예쁘다기보다는 개성이 강한 편이며 공식 프로필엔 없지만 백육십 대 후반으로 추정되는 큰 키에 굉장히 늘씬하고 빵빵한 몸매를 갖고 있다. 예, 키는 백육십육이고요. 어, 지금은 늘씬하지 않아요. 육십일? 저 살 빠졌죠? 그때 육십삼이었잖아요. 육십일? 좀 달라진 것 같지 않아요? 어, 빵빵한 몸매. 그게 다 보였나? 우리 남편만 알고 있을 줄 알았지? 자, 째진 눈을 필두로 이목구비는 서양권에서 먹어주는 스타일. 아, 너무 웃긴다. 미녀들의 수다에 나왔을 때 모두가 정주리가 외국인들의 눈으로 보면 가장 미인이라고 했을 정도. 그런데 정작 정글의 법칙에서 외국인들에게 무시당하면서 결국 보는 눈은 다 같다는 걸 인증했다. 맞아요. 외국인들이 저에게 좀 이렇게 매력적이라고 한 적도 있어요. 이제 남편이랑 이렇게 연애 시절에 외국에 놀러 갔는데 제가 하루에 남편이랑 조금만 떨어져 있잖아요. 세 명한테 대시를 받았어요. 외국인 세 명한테. 근데 문제는 다 한 오십 대 아저씨? 동두천 나이트에서 자주 놀았는데 그 이유는 점을 봤더니 영국 남자랑 이 맞는다길래 외국인들이 많이 가는 곳으로 갔다고. 아니 내가 무슨 맞추려고 내가 그 나이트를 가? 외국인이랑?
와, 이런 것까지 써있구나. 그러니까 제가 설마 속궁합을 찾으러 갔겠어요. 아, 근데 그 점을 봤을 때 영국 남자랑 이제 좀 인연이 있다라는 거는 제가 들었었거든요. 아, 외국인 한 번도 안 사귀어봤는데. 생방송, 어, 생방송에서 이런 얘기를 했으니 피디는 얼마 뒤에 양복을 입지 않았을까? 내가 이걸 생방송에서 얘기했다고? 내가 설마 생방송에서 속궁합 얘기를 했겠어? 그냥 궁합이라고 했겠죠? 그죠? 자, 그리고 콧구멍이 어찌나 넓은지 그녀의 콧구멍을 보고 쇼크 산 사람도 있다. 그러니까 콧구멍이 음, 세모? 조금 모양이 좀 이게 모양이 웃기다고 하지 크지 않아요. 저는 오십 원짜리 동전도 안 들어가요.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 해피투게더에 출연했다. 이날 방영분 중 남편이 군대 가 있을 때 바람을 피운 적이 있다고 한다. 바람 피웠던 그분은 잘 계시겠죠? 많이 외로웠어요. 근데 바람 피웠다고 하는 거는 아, 이거, 이거 설명 어떻게. 그러니까 제 남편 입장에서는 바람이라고 생각한 게, 왜냐면 제가 어, 나 이제 일에 집중할 거야 라고 이제 헤어진 거거든요. 근데 얘가 일에 집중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다른 남자가 생겨서 이게 분했던 거야. 근데 이거를 바람이라고 했던 거는 그때도 이제 예능에서 좀 더 세게 말하고 싶은, 저 바람도 폈어요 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웃는 거예요. 네가 뭔데 양다리냐고 이러면서. 그런 거긴 해요. 출연 작품. 와. 제가 영화, 드라마, 방송 굉장히 많이 했네요. 음. 옛날에 되게 고민이었던 게 방송에서는 좀 이렇게 센 캐릭터잖아요. 라인 이렇게 진하, 이렇게 진하게 그리고. 근데 말은 이렇게 세게 하는데 밑에서 손은 되게 초조해하고 땀이 나가지고 막 이러고 있었어. 예능을 나가면은 이 내 방송의 성격대로 해야 되는 건지 내 원래 성격대로 해야 되는 건지 이게 헷갈릴 때가 되게 많았어요. 그때 슬럼프가 되게 심하게 왔었어요. 그리고 이 영어로 써주는 거 뭐야? butherface 점점점. 그리고 그녀 얼굴 그냥 이러고 점점점 이거 그냥 뭐 하려다 말았나? 무슨 뜻이지? 이 점점점이 많은 의미가 느껴지는데. 어, 제주도 최고의 매, 어, 제주도 최고의 미녀이자 잠녀, 유망주란 배역으로 전극 연기에 도전. 끝뿐이. 이 드라마 때문에 제가 진짜 수영을 못하는데 한, 한 두 달 가까이 그걸 배웠죠. 근데 해녀는 잠수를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갖고 막 오 미터 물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이걸 연습을 했어요. 근데 문제는 잠수를 하는데 수영을 못해요. 그러니까 나, 나오면 나는 끝장이야. 잠수는 해요. 이렇게 막 들고. 음. 어, 나 다 읽었어요? 이거를 딱 읽고 나니까 머릿속에 딱 박힌 게 노안, butherface, 속도위반. 어, 감사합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좀 뭔가 정주리 역사를 본 것 같아요. 이 정도는 진짜 우리 가족들도 이 정도까지는 모른다. 괜히 안 궁금한데 나 혼자 그냥 이걸 네 시간 만든 것 같아서. 아! 내 채널이니까 뭐 네 시간 만들어도 되고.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소주 빨간 거 시킨 거 맞아요?
네. 소주는 빨간 거죠. 잠시만요.
팔만 칠천 원. 드시고 하겠습니다.
네.